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톨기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바로 이 무슨 뭐였지? 투구 뭐 심해 뭔가 그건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소리 좀 키워줄게요. 뭐야? 오! 뭐지? 와, 대박이다. 어? 와, 뭘까? 그는 자신의 몸이 동경심에 시작되었다고 했다. 로딩 중 100%. 자네 빛을 찾아. 그래서 올라가는 테크닉을 좀 터치해. 우선 혹은 아무 곳이 아니, 이거 녹화 버튼 터치해버렸어. 다시 터치. 어, 아, 수고했으니. 어, 알겠어, 알겠어. 어, 뭐야. 아, 내가 터치하는 곳마다 가는 거야? 어? 오케이, 그럼, 노노노노. 초기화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최대한 위로, 둥. 최대한 위로, 둥. 성게, 자, 성게 조심하고, 둥. 최대한 위로, 둥. 최대한 위로, 둥. 위험한 것들, 안 다음에 무서운 것들 조심, 의심병 되다. 뭐야. 붕, 홍, 붕, 홍, 아이, 어디서? 야! 어딘데? 어디 있는데? 여기 맞아? 저기, 여기 맞아, 아저씨? 뭐야, 여기 맞아? 어. 오, 톡, 오, 톡, 호, 톡, 호, 톡. 연기. 아, 어, 아이, 연기, 하고, 이제 가서 다시, 끄주, 끄주, 끄, 어, 네.
뭐 물고기 다음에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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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방울 어디? 지금 공격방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아. 아. 이게 우습다. 든든한 녀석이 만나게 되면 눈물이 더 나올 것이. 앞으로 난이도가 극악이다. 오케이. 어, 이러고서 더 무서운 적들 자네는 울 거네. 빛을 볼 수 있게. 근데 여기 몇 미터야? 지금 이제 200. 야! 나 200m까지 올라갔는데 내려가면 어떡해! 마흔입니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뭐야? <laughs> 도장, 최고 높이. 어, 뭐야, 안녕? 음, 어, 안녕하세요. 어, 그림 볶음밥. 어, 우와, 사용하기. 이거냐? 그림 볶음밥. 살래. 그만 살래. 어, 가장 맛이 자네도 좋아하는 거? 아, 네네네. 어, 오, 올라가면 되지? 꺼져. 새로운 시작이 기대되는군. 오, 가자, 가자. 아, 고민방울이다. 고민방울 벌써 나오네? 꽉! 바로 성게 만나서 없어져 버리고. 그래서, 아! 이건 뭐야? 아니, 저거 설명, 이건 설명이, 어, 아, 이건 설명이 없었잖아, 튜토리얼에. 가자. 와, 와, 엄청 어려워. 와, 아니, 뭐야? 옥황, 뭐야, 팔소다. 아니, 다시 하기. 아니, 뭐야. 와, 으짜, 으짜. 아! 아니, 안 보여.
후유, 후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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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아. 괜히 욕심이 아니. 후유, 후. 와, 너무, 어후, 저기 그냥 맞고 가자. 와, 나 피 하나 남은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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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가자, 그냥 가자, 가자. 오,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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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와, 이거. 와, 다시 하기. 거의, 다시 간다. 간다. 안녕히 계세요, 개 아저씨. 저기 있네. 와, 이거 어두워서 안 보여. 와. 아! 왜 저기 있었네? 오, 여기 벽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서 쉬고 가라는 거야, 뭐야? 어. 아, 왜 이렇게 벽이 많아? 와, 조심, 조심. 어, 핑핑이야, 쟤는? 아! 아! 아니! 아. 와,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어, 연기, 연기, 연기. 아! 아이! 아. 다시 하기. 아. 어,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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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안녕하세요, 아저씨. 오늘 참 많이 만나죠? 어, 벌써 저 연기가 나오네. 어, 소독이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으아! 아! 연기서 쉬고, 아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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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고. 아니, 아, 저 연기에서 어떻게 쉬어? 아, 진짜. 무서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았다. 여기 느낌 알았다. 와. 와, 자, 자, 다시, 다시, 다시. 와. 와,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와. 안녕하세요. 참 오랜만에 보죠. 소라 지나가고 났어. 성게구나, 쟤는. 내가 소라지. 그죠. 그죠. 아! 아니, 안 보인다고. 아. 핑핑이, 안녕. 아, 아, 와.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오케이. 아, 조금 더 쉬고, 쉬고, 쉬고. 한 번, 아, 저, 한 번 계속 쉴 수 없잖아. What? 아, 귀한하게, 아. <laughs> 진짜 지쳤어. 아, 진짜 말판. 와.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어, 안녕하세요, 전화기 아저씨. 어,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저 성게 피해주고, 가고. 아니, 아, 이 친구가 가능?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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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와. 아, 너무 어려워. 와, 진짜, 안 보인다고! 아, 안 보여. 자, 화면 밝힐까? 아, 진짜 안 보여. 오케이, 여긴 통과했고, 쭉, 오케이. 좋았어. 한 번에 많이 왔어. 아, 아.